Episode five. 웃으며 태워주던 택시가 지옥이었다. 택시를 타는 게 이렇게 무서운 일이었나요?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에서 단 이 주 동안 여러 여성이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엔 택시기사로 위장한 온보현이 있었습니다. 그는 말합니다. 나를 믿고 타는 순간 끝나는 거였죠. 이 사건은 단순한 연쇄살인이 아니었습니다. 택시를 탄 여성만을 노린 계획적 범죄. 그는 미소지성, 웃는 얼굴 뒤에 감춘 악의를 가진 연쇄살인마였습니다. 피해자들은 저항조차 할 틈 없이 택시라는 일상 속에서 희생됐고 우리는 처음으로 공공공간의 위협을 절감했습니다. 이 사건 이후 정부와 언론은 심야 택시 이용에 대한 주의 권고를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여성의 안전 문제는 사회적 이슈로 떠올랐습니다. 온보현 사건은 경고합니다. 일상의 신뢰가 깨지는 순간 누구든 피해자가 될 수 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쇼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